종업원분이랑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얘기를 딱 들으시더니 근데 혹시 유튜브 혜안님이세요? 근데 내가 살면서 오프라인으로 다른 사람한테 혜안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본 거야, 그때 당시에. 너무나 당황스러웠던 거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기지를 발휘해야겠다. 임기응변으로 잘 벗어나야겠다. 어떻게 했냐면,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그리고 에이, 너 안 까먹었구나.
몰리입니다. 껌이지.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바로바로 좀 나이 먹었다고 안 하는 거 보세요. 이야, 2년 만에 돌아온 먹방 영상. 제가 마지막 먹방 영상을 올린 지가 거의 한 2년이 됐죠. 그동안 왜 먹방 컨텐츠 안 해주냐, 먹방 또 보고 싶다, 이런 말씀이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먹방 컨텐츠를 처음 기획할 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지금 한번 댓글 한번 쓱 올려보실래요? 그럼 항상 댓글 다시는 분들 있죠. 내 단골 손님들. 그래요, 바로 당신을 위한 영상이었어. 그러니까 팬 감사 영상 겸 소통 영상이었어. 근데 웬걸? 그 영상이 갑자기 뻥! 터져버린 거야. 그러니까 나는 <laughs> 프로 유튜버니까 이게 너무 반응이 좋으니까 아, 이걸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백반집을 운영해요. 백반집 운영하는데 월요일날 왔던 양반이 화요일도 오네? 화요일도 오는데 수요일도 오네? 아니 근데 올 때마다 내가 게임 반찬을 줘도 잘 먹고, 패션 반찬을 줘도 잘 먹고, 뭐 장기자랑, 춤 이런 걸 줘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심지어 리뷰까지 써줘. 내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먹고 난 다음에 아유 또 오셨슈? 아유 이거 제가 만든 빵인데 후식으로 한번 자셔봐 하면서 꺼내놓은 게 먹방 <laughs> 영상입니다. 근데 나는 게임 반찬 전문점인데 빵이 유명해져 버리니까 이게 장기적으로 이어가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아니 그래가지고 간만에 한번 200만 기념 먹방 영상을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예, 몰리도 많이 컸죠? 몰리씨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몰리가 나이 먹더니 진짜 더 얌전해졌어. 옛날에는 진짜 막 짖지도 않고 이래서 제가 자랑했잖아요. 이제는 말이에요, 뭐 나를 무시요. 이거 봐, 코, V. 이거는 좀 간식이에요. 이거 해주니까 또 간식 줘야겠어 이거. 아유 간식 좀 주고. 그래. 예? 잡소리 그만하고 빨리 먹방 시작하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먹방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각설하고 우측부터 딸기, 샤인 머스마, 귤, 스테비아 토마토라고 해서 엄청 단 방울토마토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면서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부터
나도 줘.
먹어볼게요.
바로 샤인머스마.
또 지만 처먹네. 돼지 새끼.
충치. 귤. 혈당. 야, 이거 먹다 당뇨 걸리겠다 이거. 자, 일단은 이거는 스테비아 토마토.
나 먹어?
안 돼.
이 새끼가.
야, 이거 먹으면 꼭 양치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치아에 다 붙네요. 아, 이게 충치 생기기 딱이다 이거. 마치 설탕 아말감으로 좀 치아를 때운 것 같거든요. 꼭 양치 잘 하시고. 근데 이게 맛있긴 해요. 솔직히 이렇게 설탕을 발랐는데 맛이 없다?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야, 이건 솔직히 신발을 이렇게 설탕 붙여도 맛있겠다. 이걸 사업이나 할까?
난 빼줘.
근데 딸기가 왜 이렇게 작아요? 요건 약간 내 엉덩이 같아. 몰리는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알았어, 몰리도 간식. 우리 간식. 몰리 비스킷. 몰리는 고급 입맛이라 이런 거 먹으면 안 돼요. 이런 잡식성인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다 먹을 테니까 우리 몰리는 항상 좀 덜 단 거, 덜 짠 거, 저염식, 저당식 이런 거 먹읍시다. 알겠죠? 괜찮죠? 자, 괜찮으면 코. 아예 괜찮아요. 아유, 착해. 너무 착해요. 제가 이렇게 먹어봤는데 샤인 머스켓이 제일 맛있네요. 확실히 이게 제일 비싸더라고. 시킬 때도 비싼 값 한다. 오늘 제목이랑 썸네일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 많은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할 텐데, 옛날부터 제가 이제 무물보나 Q&A 같은 거 하면은 혜안님 혹시 실제로 밖에서 알아본 사람 있나요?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진 않았죠. 왜 안 했냐면은, 아니 뭐 내가 뭐라고 그냥 방구석에서 게임하는 남정네인데 그런 거에 답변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부끄러웠고, 그러니까 내가 상대를 모르는데 상대는 나를 아는 게 굉장히 불공평하지 않나. 저를 알아보고 싶으시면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어디 사는 몇 살이고 이름은 뭔데요, 혜안님을 알아봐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만나서 영광입니다. 악수라도 한번 할까요? It's fair! fair한 상태에서 같이 한번 소통해보는 것이 어떨까라는 개소리였고요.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 일은 아니고 좀 된 일인데, 그러니까 제가 통화를 하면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제 목소리를 딱 듣더니 제 어깨를 툭툭 치면서 뭐라는지 알아요? 그쪽도 해박사님을 아세요?
죄송합니다. 아니, 유행이라서 한번 해봤습니다. 예. 제가 또 유행 빠른 MZ세대잖아요. MZ 강아지, MZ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장난이고 실제 썰 들어갑니다. 잘 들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바야흐로 1년 전에 뭔가를 하러 간 상황이에요. 그게 뭔가를 이제 뭐 받으러 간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를 사러 간 걸 수도 있고. 그 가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 종업원분이랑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얘기를 딱 들으시더니 한 정적이 3초 흐르는 거야. 근데 거기서 뭔가 되게 쎄한 거야. 어? 뭐지? 나를 대하는 태도가 뭔가 살짝 다른 느낌? 그분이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혹시 유튜브 혜안님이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근데 내가 살면서 오프라인으로 다른 사람한테 혜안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본 거야, 그때 당시에. 너무나 당황스러웠던 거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기지를 발휘해야겠다. 나는 프로 유튜버. 내 기지로 이거를 좀 임기응변으로 잘 벗어나야겠다. 어떻게 했냐면 예? <laughs> 약간 과장했지만 제 스스로 나름대로 목소리를 좀 변형해보고자 예? 약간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목소리가 너무 비슷해가지고 혹시 뭐 게임 뭐 이런 거 하시는 분 아니에요? 이래서 제가 게임? 그게 뭐지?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되게 모르는 척, 나는 무지한 사람인 척을 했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죄송하다고, 제가 자주 보는 유튜브랑 목소리가 너무 비슷해가지고 여쭤봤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분이 정말 제 찐 구독자신 게, 내가 뭐 들어가면서 안녕하세요, 저 뭘 좀 하러 온 혜안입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온 것도 아니고, 아니 <laughs> 그때 나 진짜 좀 멋있게 입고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대충 입고 나갔단 말이야. 평소에 좀 멋있게 입고 다니잖아요, 그죠? 물리씨 인정? 나 멋있게 입고 다니잖아. 너가 알잖아. 뭐? 아무튼 그때 너무 반가웠고 역시 우리 구독자분이라 굉장히 멋있으시던데 저 속으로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삶도 좀 지키고 싶기 때문에 그때 어쩔 수 없이 모르는 척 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예. 그 뒤로 이제 거기는 안 가요. <laughs> 네. 그 뒤로 한 번도 방문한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일을 딱 겪고 나서 아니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살아있는 사람들이구나. 아니, 뭐 말이 이상한데 <laughs> 오해하시면 안 되고, 와, 우리 구독자분들이 진짜 실존하시는 그런 인물들이구나. 난 우리 인터넷 세상에 내 친구들인 줄 알았어. 그게 아니라 밖에서 정말 밥도 먹고 일상생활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 그런 사회 구성원들 중 하나가 내 구독자라니 굉장히 신기한 경험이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분에게 이 딸기 탕후루를 드리겠습니다. Cheers. 그러니까 뭐 이게 DM이 와요.
혜안님, 오늘 지하철 2호선에서 지하철 기다리고 계시지 않으셨나요? 혜안님, 혹시 성수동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쪽쪽 빨고 계시지 않았나요?
이런 DM이 많이 오거든요. 제가 유튜브 영상이나 뭐 이런 거의 이미지는 완전 인싸, 완전 멋쟁이, 완전 킹카 뭐 이런 이미지잖아요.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저 생각보다 엄청난 집돌이기 때문에 보통 여러분이 물어보시면 다 전부 저 아닙니다. 예.
오늘은 썰 다 끝났습니다. 혹시 이 썰 들으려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뭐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 나가세요. 네. <laughs> 네.
일 안 하냐?
아니요, 다 나가지 마시고요. 그냥 영상 올라오면 한두 개씩 챙겨보시는 그런 구독자분들 너무 저는 감사하고, 그런 분들은 이제 딱 요약만 보고 딱 나가는 거 저도 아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가시면 되고, 이제 당신, 우리 헤비 구독자 당신, 지금 이거 댓글 달고 있는 당신, 당신은 남으세요. 예, 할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자, 이제 나가셨나요? 이제 우리 속마음 좀 털어놔도 돼요? 예. 아니, 여러분, 아니 댓글에 먹방 좀 해달라고 <laughs> 그만 다세요. <laughs> 예. 우리 사실 엄연한 우리 지금 게임 채널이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네? 물론 몰리를 보고 싶은 마음 알죠? 몰리가 얼마나 귀여워. 이거 막 찌삐. 또 우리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에다가 저 사진 그만 올리고 몰리 좀 올리라고 압니다. 예? 솔직히 유튜브에서 뭐 먹방, 게임, 장기자랑, 강아지, 춤, 브이로그, 어우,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많이 하는 유튜버가 어디 있습니까? 아니면 해안저스 해달라, 뭐 어몽어스, 덕몽어스 해달라 이런 거는 이해하는데 제가 간간히 할게요, 여러분들. 알겠죠? 그러니까 너무나 이렇게 보채지 마시고, 팔보채 아니잖아요. 예. 간간히 이런 식으로 하겠다. 예. 아, 그리고 그 틱톡에 대해서도 할 말이 있어요. 공지사항이 있는 게,
혜안님 혹시 틱톡 계정 파셨나요?
라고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아닙니다. 자, 틱톡 불펌 멈춰! 제가 조만간 틱톡 계정을 제가 직접 오피셜로 만들 테니까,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제가 만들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여기 아니면 지금 떠있죠? 이게 바로 제 공식 영상 맞고요. 지금 팔로워가 굉장히 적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틱톡에 올라온 제 영상들은 모두 다 불펌 영상이에요. 몰래 너 영상도 거기 불펌 돼 있더라. 여기 뭐 한마디 해.
이 개만도 못한 이 개.
오, 야, 욕은 하면 안 돼, 몰래야. 아, 그리고 우리 헤비 구독자분들만 계셔서 하는 말인데, 우리 채널이 또 200만이 됐잖아요. 아, 일단 박수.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지금 방송톤인데? 진심이 안 전해질 것 같은데? 잠깐만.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자연스럽게. 보시면 이제 원래는 뒤에 소파가 있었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벽이잖아요. 제가 이사를 했어요. 그때 이후로. 가장 거실에서 제일 잘 보이는 부분에 실버 버튼이랑 골드 버튼을 이렇게 딱 전시를 해놨습니다. 이 유튜브라는 게 제 인생에 있어서 엄청난 업적이고 너무 감사한 뿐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200만을 달성을 했는데 솔직히 저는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만이라면은 어느 한 도시의 인구보다 많은 거잖아. 이게 말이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 원래 형 얘기하는데 지금 감동적인 얘기 중인데 만지면 어떡해. 원래 그래도 밥값 해야지. 자, 앉아봐. 앉아. 여기 있네. 일로 와봐.
올라와, 그렇지. 으이! 안녕하세요. 몰리TV의 몰리입니다.
아, 몰리. 몰리야, 너가 이렇게 앉아있음으로써 너가 지금 간식값 버는 거야, 진짜로. 그러니까 이분들이 너 간식값 주시는 거야. 너 방금 먹은 거 이분들 관심이야, 방금. 인사해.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무튼 제가 이런 말을 잘 못해가지고 이런 자리 있을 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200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100만 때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나는 200만 죽어도 못 될 것 같다. 아마 여기서 마지막 축하 영상이지 않을까? 이러면서 막 골드 버튼 뜯을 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어느새 200만이 되었고 이제는 다음 목표인 250만, 300만을 향해 달려가야 되는데 솔직히 300만은 어림도 없지?
아마도.
너가 봐도 그래? <laughs> 이게 유튜버라는 게 숫자에 엄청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게 조회수, 구독자 수, 뭐 시청 지속 수 이런 식으로 숫자가 이 사람의 흥망을 정하기 때문에 너무 이제는 숫자에 집중하다기보다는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컨텐츠, 그리고 여러분이 진짜로 보고 싶은 컨텐츠들, 그런 컨텐츠들 위주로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일단은 이게 두 개씩만 남았는데 남은 음식들은 제작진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장님 이거 드실래요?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귀한 곳에 누추한 시간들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근데 맞아. 원래는 제가 이거 먹고 나서 후식으로 뭘 먹잖아요. 근데 제가 민트 초코를 충격 선언합니다. 저 이제 민트 초코 안 좋아합니다. 어떡하지 이거. 솔직히 이렇게 말하면 엄청난 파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사실 민초파의 선봉대장이었고 다양한 민초 과자들을 먹었었는데 죄송합니다. 전 민초파에서 탈퇴하겠습니다. 진짜. 어떡해. 일단은 물의를 일으킨 점 굉장히 죄송하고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2년 만에 돌아온 먹방 영상 여러분 너무 즐거웠고요. 오늘 탕후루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탕후루 좋아하시는 건 아는데 먹고 항상 치카초카 잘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몰리도 시청자분께 인사드려. 자, 인사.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안녕. 그쪽도 해박사님을 아세요? <laughs> 죄송하고.